그대 나의 헤븐 잊지 말아요. 다시는 볼 수 없다 해도 이제는 만날 수 없어도 도시의 밤에 우리는 모두
저 이제 퇴근할게요. 아, 잠깐만 김군. 이것만 배달하고 가. 배달 남았어요? 마지막으로 배달된 시간에 하나 좀 보내달라는 데가 있어서. 어디...
그렇기에 너와 나 수 있는
괜찮지? 어차피 집 가는 길이잖아. 중간에 들렀다 가면 되겠네. 네.
가차부터 다른 말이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우리 헤븐 잊지 말아요.
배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어디 가시는 길이신가 보네요? 아, 그냥 퇴근하는 길이. 아, 그러시구나. <laughs> 제가 너무 늦게 시켰죠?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집에 가는 길이라. 아, 그래요? 식사는 하셨어요? 집에 가서 먹으려고요. 아, 배가 좀 부르긴 한데 생각나서 시킨 거라 남길 것 같기도 하고. 뭐 아님 들어와서 같이 드실래요? 네? 불편하시면 굳이 안 그러셔도 됩니다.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그럼 잠시 실례해도 괜찮을까요? 아, 그럼요. 들어오세요. 저 손 좀 씻고 갈게요. 식탁에 앉아 계세요? 네.
어젯밤에 너는 어디에? 어젯밤에 유일한 밤
무슨 일 있으셨던 건 아니죠?
맘이 스쳐가.
기다렸어요.
어젯밤에 유일한 밤.
혹시 이거 알아요? 이거 본인 맞죠?
너는 어디에? 어젯밤에 유일한 One day you can stay, one day we can sway. Never tear us apart. One day you can stay, one day we can sway. Never leave me alone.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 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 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 I'm in love. I'm fall in love. 어쩔 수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